굉장히 다양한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시설이 필요하다. 안녕하십니까. 인더스마트 주식회사 대표이사 이충희입니다. 아, 저희 인더스마트는 이천십오 년에 서울대학교 병원에 직접 출자를 받아서 설립된 그 의료기기 전문 회사고요. 그래서 첫 아이템을 포케이 형광복강경으로 시장에 출시를 해놓은 상황이고, 원활한 성장을 위해서 지금 중국, 미국, 러시아 등 각 파트너들과 좋은 관계를 맺고 이제 회사의 본격적인 성장을 현재 준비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뭐 예를 들어 위암 수술을 한다라고 할 때 개복을 하고 수술했습니다. 개복을 할 때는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배를 갈라서 의료진이 직접 손으로 수술을 했었는데, 이게 이십 세기 중반부터는 개복을 하는 것이 환자에게 너무 위험하고 그 회복 기간도 길어지다 보니까 뭐 예를 들어 수술 부위에 구멍을 뚫고 거기에 카메라와 수술 도구를 집어넣어서 환자의 상처를 최소화하는 방법으로 수술을 진행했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환부를 자세히 들여다봐야 되고 화질이 좋게 들여다봐야 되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에서 계속 기술이 발전해오다가 현재는 이제 화질적인 부분에서는 굉장히 어느 정도 기-, 기술적인 부분은 saturation 됐다고 보고, 이제 화질에 더해서 그 의사들이 수술 중에 이 수술에 굉장히 유용한 정보를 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들이 하나씩 나오기 시작했고, 이제 그 중에 하나가 형광복강경인데, 저희 형광복강경으로 수술을 하게 되면 여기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환부에서 혈류가 대혈관이 어디 있는지 림프관이 어디 있는지 실시간으로 찾아줘서, 예를 들어 의료진이 수술 중에 큰 혈관들을 피해서 혹은 큰 혈관들이 상처가 나서 좀 사고가 생기는 것을 막아주는 그런 정보들을 제공해주는 장비입니다. 대략 한 오 년 전까지는 많은 사람들이 알기에도 미국이 제일 큰 시장이다라고 했었는데, 현재는 중국이 의료기기에서 가장 큰 시장이고 가장 성장 속도도 빠릅니다. 그게 저희가 중국에 진출하려고 했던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로는 어 뭐 예를 들어 미국 같은 시장은 이미 시장에서 굉장히 잘 하고 있는 사람들이 시장을 잠식한 상황이고 시장 지배력도 굉장히 큰 상황이에요. 중국 같은 경우는 의료기기 업체들 기술 수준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런 스펙트럼이 넓고 일단은 시장 진입하기에 미국보다는 중국이 더 용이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고, 처음에 천리지랑 저희 제품, 사실은 저희가 형광복강경으로 알려져 있지만 그 의료기기 프로덕트 라인이 열다섯 개 정도가 있거든요. 이 의료기기들을 하나하나씩 저희가 개발 완료하고 합자해서 조립 생산해서 중국에서부터 비즈니스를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이런 구조가 되면 한국에서는 연구개발에 집중을 할 수 있고 또 안정적으로 매출도 나고, 한국 의료진들이 창업하는 회사들에서 나오는 제품들도 이 합자회사를 통해서 안정적으로 매출을 내서 외화도 안정적으로 벌면서 많은 고용 창출 효과도 낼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놨고, 이 합자회사가 시작이고, 병원 운영사업, 한국에만 있던 사람들은 한국 의료 서비스가 얼마나 좋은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예를 들어 중국 같은 경우는 큰 병원들은 많은데 병원을 원활하게 운영을 한다든지 일반 서민들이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받는다든지 하는 그런 인프라가 굉장히 부족합니다. 의료진도 부족하고 병원 운영 지식도 부족하고, 그리고 저희 파트너인 천리지가 어떤 한국의 그런 의료시설 운영 노하우, 의료 기술 등을 도입을 하고 싶어하고, 그런 면에서 저희를 통해서 뭐 한국의 병원들, 예를 들면 서울대학교 병원 혹은 또 다른 좋은 병원들, 인력과 기술들을 좀 도입을 하고 싶어 합니다. 그게 있은 다음에는 한국에 제약회사를 만들고 싶어 해요. 마찬가지로 생각보다 한국의 제약회사가 신약 개발을 해가지고 블록버스터 약을 만드는 경우가 최근에 생기는데, 이 한국 제약 인력들의 질은 굉장히 뛰어납니다. 근데 아직은 그 인력들을 잘 활용해서 어떤 좋은 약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업 혹은 인프라가 굉장히 부족한 상황이고요. 천리지도 이제 그런 상황을 알고 한국의 제약회사로 진출을 하고 싶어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번에 코로나 요 팬데믹 상황에서 의료진들의 숫자도 부족하고 의료진들이 굉장히 부족하다는 것이 드러났고, 어떤 의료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사람이 위험에 노출돼서 실제로 사망하는 사건도 일어났고, 이제 그런 사건들을 종합해 보면 의료진의 수는 적으면서 굉장히 다양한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시설이 필요하다. 근데 그것이 이제 천리지와 저희가 생각하는 smart hospital이고, 그래서 중국과 한국에 궁극적으로는 그 인공지능을 활용한 자동진단, 치료도 최대한 자동화할 수 있는 그런 스마트 병원을 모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회사 구성은 굉장히 훌륭하신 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표를 하기 전 전 대표님께서는 한국전기연구원에서 삼십 년 이상 의료기기만 연구개발하셨던 분이고, 저희 부사장님 또한 저와 마찬가지로 의료기기, 그러니까 학위를 박사학위를 의료기기로 받은 그 의료기기의 전륜한 엔지니어십니다. 그래서 부사장님도 그렇고 저희 저희 기술이사님도 소프트웨어나 하드웨어 쪽으로 그 의료 관련 혹은 비의료 관련으로도 소프트웨어나 하드웨어 쪽으로도 굉장히 전륜한 기술을 갖고 계신 분이고, 그리고 저희 전략이사로 계신 분은 홍콩에서 뭐 금융을 한 이십 년 이상 하신 분이고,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에게 전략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투자자분들을 굉장히 많이 소개를 시켜주셨고, 그리고 그분들과 신뢰관계를 구축을 하시는데 굉장히 일조를 많이 하셨고, 그리고 저희 여기 직원으로 계신 분들 역시 굉장히 저보다 우수한 인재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이런 코로나 이제 전염병이 퍼져서 여러 사람들이 아프거나 혹은 심지어 돌아가시는 경우가 있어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안타까운 개인적인 심정이고요. 저희 기업의 입장에서 일단은 사람들이 행복하고 좋은 의료 서비스를 받게 하는 것이 저희의 목적이기 때문에 코로나뿐만이 아니죠. 큰 전염병 혹은 질병들로 인해서 사람들이 고통을 덜 받을 수 있는 방향으로 저희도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해야 될 것이고, 의료에 대한 사람들이 인식이 바뀌었잖아요. 의료가 필요는 한데 당연한 걸로 알았는데 당연한 게 아니고 이 사람들의 희생이 굉장히 가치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나라 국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인식을 했다고 생각해요. 이제 그런 면에서 어, 좀 더 많은 좋은 인재들이 의료계로 더 많이 올 거라고 생각하고, 저희는 그런 좋은 인재들과 협력을 해서 좀 더 좋은 제품을 싸게 만들어서 기회를 넓혀야겠다는 생각 많이 하고 있습니다.